안녕하세요, 허니팝콘입니다.
네. 유아가 나온다고 했더니 시청자들이 에? 유아 레전드! My desktop, my PC, my D drive. 작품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다고 좀 전해주시면.
감사합니다.
영광입니다.
見ましたか、作品。
아, 원래는 모르는데 저는 원래 이렇게 관심이 없어서. <laughs> 아, 근데 이제 MC로서 게스트가 나오면은 공부하는 게 예의니까. 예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네. 본인들 작품 중에 그래도 제일 예뻤던 거가 특별히 있는지. 모코상부터.
제가 여동생 역할로 출연한 게 있거든요.
お兄ちゃん。 오빠.
<laughs>
기쁘신가 봐요.
오, 아리가또. 사람들이 지금 상황극 한번 해보라고 시킨다고. 내가 일본 작품 볼 때마다 느낀 건 일본 배우들은 너무 와일드. 이따이 그러야! 그래, 마시다네, 그래. 난다르 그러 마시거네. 연기하라고 해주세요.
그래서
かわいい. 귀여워. <laughs> 그 다음에 우리 유아 양은 너무 레전드여서.
私が彼女で、カメラが彼氏っていうのがあったんですけど、それが一番楽しかったです。
데이트하는 그거.
デートする感じ。
다들 알고 있다고 하네요.
あー、すごい。
여러분들 그거 다 불법인데 그거. <laughs> 다 장난 죄송합니다. 이상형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.
マッサージしてくれる人がいいです。
저도 그 안마랑 마사지를 너무 좋아한다고 꼭.
私もマッサージ大好きです。
あー、上手ですか？
잘하세요?
아, 아직은 해본 적은 없는데 노력하겠습니다.
やったことないですけど、頑張ってやってみます。
오일 마사지는 안 좋아하는지.
オイルマッサージとか좋아해요.
あ、オイルマッサージ好きです。うん。
오케이, 오케이. 한국의 유행어가 있어요. 기모찌로 해서 앙키모띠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의 유행어라고.
流行語がある
どういう意味ですか？気持ちいい。
그냥 기분 좋아요.
うん、気持ちいいですね。
앙키모띠 이렇게 해가지고 유행어라고.
こんな感じで。
지금 막 올라오네. <laughs> 기모띠. 이게 좀 치울게요. 오케이, 오케이.